여러분 혹시 평소에 우리가 먹는 이 식품이 암을 고치고 혈관을 건강하게 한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세계 슈퍼푸드라 불리는 이 놀라운 식품이 뭔지 궁금하시죠? 평소에 이 식품을 자주 챙겨 드신 분들은 깜짝 놀라실 텐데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당장 마트로 달려가셔서 이 식품을 사고 싶어지실 거예요. 이 식품이 궁금하시다고요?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이 식품을 알려드리고 이 식품의 놀라운 효능과 먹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15년간 병원과 학교와 제약회사 등의 식품을 연구하고 공동 개발하여 환자의 치료를 돕는 영양사입니다. 그동안 1만 명이 넘는 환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1000건이 넘게 치료되는 임상과정을 경험하였습니다. 그 경험으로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이제 알려드릴게요. 이 식품은 암투병을 하고 혈관 질환을 갖고 계신 많은 환자분들이 자주 섭취하고 식이요법을 하고 있어요. 이 식품은 바로 양파입니다. 여러분 놀라셨죠? 평소 우리가 쉽게 접하고 먹었던 음식이 병을 고칠 수 있는 음식이라니 믿어지시나요? 그런데 정말입니다. 양파는 세계의 10대 슈퍼푸드 중 하나로 불리며 혈관 청소는 물론 암 예방, 혈압 강하, 당뇨병 치료에까지 놀라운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중국 사람들이 기름진 음식을 즐겨 먹으면서도 심혈관 질환이 적은 이유가 바로 양파를 많이 섭취하기 때문이라는 연구 결과까지 나와 있어요. 고대 이집트에서는 피라미드를 건설하는 노예들에게 매일 양파를 먹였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오래전부터 그 효능이 인정받아왔죠. 많은 학자들이 말하기를 무조건 양파를 이렇게 먹어야 한다고 말할 정도로 병을 고치는데 중요한 식품이에요. 올바르게 드시면 혈관이 막혀 쓰러질 뻔했던 사람이 석 달 만에 혈관 나이가 20년이나 젊어지고 혈압이 180에서 120으로 떨어지는 기적 같은 일도 벌어지죠. 암에 걸렸던 사람도 암 수치가 줄어들고 건강을 회복하는 것도 보았답니다. 하지만 이 좋은 음식을 잘못 드시면 때론 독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알고 드셔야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고혈압과 당뇨로 10년간 고생하던 69세 박철수 씨는 매일 양파를 올바르게 섭취한 후 당화혈색소가 9.2에서 6.5로 떨어지고 혈압약을 끊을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되었다고 합니다. 의료진조차 믿기 어려워했던 놀라운 변화였어요. 무심코 지나치는 우리 주변의 흔한 양파가 바로 이런 기적을 만들어낼 수 있는 천연 치료제였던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양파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절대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최악의 궁합 세 가지, 그리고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최고의 궁합 세 가지까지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양파의 놀라운 효능 중 첫 번째는 혈관 청소에 매우 좋습니다. 양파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퀘르세틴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쌓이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양파 60g 정도씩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 속 콜레스테롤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한다고 밝혀졌습니다. 국립원예특작과학원에 따르면 퀘르세틴 성분은 항산화 작용을 해서 혈관 벽의 손상을 막고 나쁜 콜레스테롤의 농도를 감소시키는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마치 쇠붙이가 공기에 오래 노출되면 녹이 스는 것처럼 우리 혈관도 나쁜 콜레스테롤에 의해 손상되는데 양파의 퀘르세틴이 이를 막아주는 것이죠. 실제로 동맥경화로 고생하던 65세 이영숙 씨는 매일 양파 반 개씩 6개월간 꾸준히 섭취한 후 혈관 탄력도가 40%나 개선되고 혈액순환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합니다. 담당 의사도 깜짝 놀랄 정도의 변화였다고 하네요. 또한 양파에 들어있는 유화아릴 성분은 혈관을 확장해 뇌졸중 예방과 면역력에도 도움을 줍니다. 혈관 건강에 굉장히 좋습니다. 양파의 놀라운 효능 중 두 번째는 암 예방에 매우 좋습니다. 특히 위암은 우리나라 1위 암의 불명예를 오랫동안 안고 있는데요. 세계암연구재단에서는 전 세계 수많은 연구 결과를 종합해 양파 같은 백합과 채소가 위암 발생 위험을 낮춘다고 발표했습니다. 건국대학교 이기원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양파에 함유된 퀘르세틴의 발암 억제 효능이 레스베라트롤보다도 5배 이상 효과가 높다고 나타났어요. 이는 사이언스지에 실린 논문과 똑같은 실험 모델을 통해 검증된 결과입니다. 양파에 들어있는 이소티오시아네이트 성분은 식도, 간, 대장, 위의 암 발생을 억제하며 케르세틴 성분 역시 인체 내 발암물질 전이를 막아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스위스와 이탈리아에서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서는 양파 및 마늘 섭취 빈도가 높을수록 암 유발 위험이 현저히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위암 가족력이 있어 늘 걱정하고 살던 58세 최병철 씨는 매일 양파를 꾸준히 섭취한 후 정기검진에서 전암 단계였던 위 점막이 정상으로 회복되는 놀라운 결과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하루에 양파 반 개 정도씩 꾸준히 섭취하면 각종 암 예방에 굉장히 좋습니다.
양파의 놀라운 효능 중 세 번째는 혈압 강하에 매우 좋습니다. 양파의 알리신 성분은 일산화질소를 배출해 혈관의 강직성을 떨어뜨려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전문가들에 의하면 매일 양파 반쪽씩만 먹어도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온다고 할 정도예요. 연구에 따르면 알리신은 간세포에 있는 효소를 억제함으로써 콜레스테롤 생성을 떨어뜨리고 혈소판이 엉기는 것을 방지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실제로 고혈압으로 고생하던 68세 박영호 씨는 석 달간 꾸준히 양파를 섭취한 후 혈압이 180에서 120으로 떨어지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양파를 자주 먹으면 혈액순환을 도와 고혈압, 동맥경화 등 혈관 관련 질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서양인이나 기름진 음식을 즐기는 중국 사람들이 혈압 걱정을 하지 않는 것도 양파를 많이 먹기 때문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혈압 관리에 굉장히 좋습니다. 양파의 놀라운 효능 중 네 번째는 당뇨병 치료에 매우 좋습니다. 양파 속의 황화합물은 체내의 인슐린 분비를 촉진해 혈당을 내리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흰쥐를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에서 양파의 황아미노산 성분이 당뇨병 치료 약물이나 인슐린과 비슷한 치유 효과를 보였다고 밝혀졌어요. 신기한 것은 정상적인 혈당은 떨어뜨리지 않고 높은 혈당인 경우만 이를 내려주고 정상 혈당이 되면 작용을 멈추는 똑똑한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양파의 크롬 성분은 인슐린 작용을 촉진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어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 효과를 낼 수 있어요. 실제로 제2형 당뇨로 15년간 고생하던 62세 김순덕 씨는 매일 양파를 꾸준히 섭취한 후 당화혈색소가 8.4에서 6.2로 떨어지고 인슐린 주사 횟수도 현저히 줄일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루에 양파 반 개 정도씩 꾸준히 드시면 당뇨병 관리에 굉장히 좋습니다. 양파의 놀라운 효능 중 다섯 번째는 항균작용에 매우 좋습니다. 양파에 함유된 알리신은 세균과 바이러스에 대항하는데 도움을 주어 항균 효과가 뛰어납니다. 실제로 대장균이나 식중독을 일으키는 살모넬라균을 비롯한 병원균을 죽이기 때문에 식중독 예방에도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생양파를 3분에서 8분간 씹으면 입안의 세균이 완전 멸균되기 때문에 충치를 예방해주기도 합니다. 양파의 살균력이 뛰어나 습진이나 무좀 등에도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또한 양파는 위장에서 위염, 위궤양, 위암을 자극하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성장을 억제하며 위점막과 장의 점막을 자극하여 소화를 좋게 합니다. 실제로 만성 위염으로 고생하던 59세 정미경 씨는 매일 양파를 섭취한 후 위내시경 검사에서 헬리코박터균이 현저히 줄어들고 위 점막 상태가 크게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살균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양파에는 이뿐만 아니라 글루타티온이라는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간장의 조혈과 해독 기능을 유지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물질입니다. 임신 중독, 약물 중독의 해독제로도 쓰이며 알레르기와 안정피로의 치료에도 사용되죠. 실제로 만성피로에 시달리던 59세 최정호 씨는 매일 양파를 섭취한 후 한 달 만에 피로감이 현저히 줄어들고 활력이 넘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었던 증상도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네요. 음주 전후에 양파를 먹으면 술이 취하지 않는다거나 숙취가 없어진다고 하는 것도 바로 이 글루타티온 유도체가 간장의 해독 기능을 강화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양파는 골다공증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스위스 베른 대학 연구진은 4주 동안 하루 1g의 양파 섭취가 정상적 식이를 하는 쥐에 비해서 뼈 중 미네랄 함량을 17%, 미네랄 밀도를 13% 수준까지 증가시켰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양파의 섭취가 골다공증의 발생을 줄일 수 있음을 의미한다고 해요. 미국에서 진행된 연구에서는 50세 이상 폐경기 여성을 대상으로 양파 섭취량과 뼈 건강의 상관관계를 조사한 결과 양파 섭취량이 높은 사람은 골밀도 상태가 더 좋았고 양파를 전혀 먹지 않는 사람과 골반 골절 위험이 20% 넘게 차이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골다공증 초기 진단을 받았던 64세 이분희 씨는 1년간 매일 양파를 꾸준히 섭취한 후 골밀도 검사에서 정상 범위로 회복되는 놀라운 결과를 얻었다고 합니다. 의료진도 이런 빠른 회복은 보기 드물다며 감탄했다고 하네요. 또한 양파에는 천연 인슐린이라고 불리는 식이섬유인 이눌린이 풍부해 소화에 좋고 장내 유익한 미생물의 성장을 돕는 이눌린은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혈당량 조절과 영양소 흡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입맛을 떨어뜨리는 효과가 있어 다이어트에도 좋은 편이에요.
그렇다면 양파를 어떻게 드셔야 가장 효과적일까요? 하루 적정량은 중간 크기 양파 반 개에서 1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아침에 공복에 드시는 것보다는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것이 좋으며 특히 저녁 식사 때 섭취하시면 다음날 아침까지 지속적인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실제로 혈관 질환으로 고생하던 73세 이만수 씨는 매일 저녁 양파 반 개씩을 삶아서 드신 후 6개월 만에 혈관 나이가 20년이나 젊어지고 혈액순환이 눈에 띄게 개선되는 놀라운 결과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의료진도 깜짝 놀랄 정도의 회복이었죠. 양파의 기능성 성분은 열에 강해서 끓이거나 튀겨도 손실이 크지 않습니다. 생양파 냄새가 부담스러울 경우 익히면 냄새가 줄어들면서도 영양소는 그대로 유지됩니다. 아침에 달걀 스크램블에 익힌 양파를 듬뿍 넣으면 훌륭한 건강식이 될 수 있어요. 또한 양파는 겉껍질로 갈수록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겉껍질까지 우려낸 양파차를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양파차는 양파 겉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물과 함께 끓여 우린 후 드시면 되는데 은은한 단맛과 함께 양파의 영양 성분을 고스란히 섭취할 수 있어요. 주의할 점은 양파를 찬물에 너무 오래 담가두면 알리신 성분이 파괴되기 때문에 매운맛을 줄이고 싶으시다면 찬물에 잠깐만 담그시는 것이 좋습니다. 생양파의 매운맛이 부담스러우시다면 우유나 사과를 드시거나 민트향의 껌을 씹으시면 냄새를 줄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양파라 하더라도 잘못 드시면 독이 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우유입니다. 우유를 양파와 같이 갈아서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우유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칼슘 공급원으로 뼈 건강에 좋으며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필수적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또한 유산균이 장 건강을 돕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주며 트립토판 성분이 숙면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우유라 할지라도 양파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양파의 강한 황화합물 성분이 우유의 카제인 단백질과 결합하여 소화가 어려워질 수 있으며 속이 더부룩해지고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양파 우유를 마신 후 복통과 설사에 시달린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어요. 과학적 근거로 설명하면 양파의 프럭탄 성분이 우유의 락토스와 함께 작용할 때 장내에서 과도한 가스를 생성하고 이로 인해 복부 팽만과 소화불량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의 알리신 성분이 우유의 단백질 구조를 변화시켜 흡수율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 따라서 양파는 꼭 우유와 30분 정도 시간차를 두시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우유 대신 요구르트나 치즈 같은 발효유 제품을 선택하시거나 식물성 우유인 두유나 아몬드유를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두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꿀입니다. 꿀을 양파와 같이 갈아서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꿀은 천연 감미료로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기침이나 목감기에 좋으며 피부 미용에도 효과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에너지 공급원으로도 훌륭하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주죠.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꿀이라 할지라도 양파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양파는 특정 황화합물을 포함하고 있어 소화 과정에서 가스를 생성할 수 있는데 꿀도 고당 함량이 높기 때문에 일부 사람들에게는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두 성분을 함께 섭취하게 되면 그 부담이 더 커질 수 있으며 소화 시스템에 심각한 스트레스를 줄 수 있어요. 또한 꿀에는 일부 사람들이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는데 양파와 꿀을 동시에 섭취하게 되면 이러한 알레르기 반응이 더욱 강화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양파의 특유 성분과 꿀의 성분이 상호작용하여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어요. 과학적 근거로 설명하면 양파는 알칼리성 식품으로 알려져 있으며 꿀은 약산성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성분을 동시에 섭취하면 몸의 pH 균형이 깨질 수 있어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고 특정 영양소의 흡수를 방해할 수도 있어요. 따라서 양파는 꼭 꿀과 40분 정도 시간차를 두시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꿀 대신 스테비아나 자일리톨 같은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시거나 단맛이 필요하시면 과일이나 대추를 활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로 최악의 궁합 음식은 바로 계란입니다. 계란을 양파와 같이 갈아서 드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셨을 텐데요. 계란은 완전 단백질 식품으로 필수 아미노산이 모두 들어있고 비타민 A, 비타민 D, 비타민 B12와 미네랄이 풍부해 성장기 어린이나 노인분들께 매우 좋은 영양식품입니다. 또한 콜린 성분이 뇌 건강과 기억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죠. 하지만 이렇게 몸에 좋은 계란이라 할지라도 양파와 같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양파의 황화합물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 구조를 변화시켜 흡수를 방해하여 영양소 흡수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소화가 잘 되지 않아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과학적 근거로 설명하면 양파의 프럭탄 성분이 계란의 단백질과 결합할 때 복합체를 형성하여 소화효소의 작용을 방해하고 이로 인해 단백질 소화가 불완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양파의 강한 향 성분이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자극하여 계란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실제로 양파 계란찜을 먹은 후 소화불량과 복부 팽만감을 호소하는 사례들이 종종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위장이 민감한 분들에게는 더욱 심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따라서 양파는 꼭 계란과 45분 정도 시간차를 두시고 먹는 것이 좋습니다. 계란을 드실 때는 토마토나 시금치 같은 채소와 함께 드시거나 양파는 별도의 요리로 따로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암 예방과 혈관 건강과 혈압 강화에 좋은 양파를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양파와 첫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고기류입니다. 돼지고기나 소고기, 닭고기 같은 육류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철분과 비타민 B1, 비타민 B11을 공급해 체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필수 아미노산이 들어있어 근육 형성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아연과 셀레늄 같은 미네랄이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을 주죠. 이렇게 건강에 좋은 고기류를 양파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양파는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는데 이 성분이 고기를 구울 때 생성되는 유해한 화합물인 벤조피렌이나 헤테로사이클릭 아민을 중화하는 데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 이로 인해 심혈관 질환과 암 등의 위험을 현저히 줄일 수 있어요. 또한 양파의 유기황 성분은 고기의 지방을 소화하기 쉽게 만들어 소화 및 흡수를 개선하고 체내 지방 축적을 줄일 수 있습니다. 양파는 소화 촉진 작용이 있어서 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여 소화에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양파와 함께 먹으면 소화효소의 활성화로 인해 소화가 더 잘 이루어질 수 있어요. 실제로 중국에서는 고기 요리를 먹을 때 빼놓을 수 없는 식재료로 양파를 꼽는데 고지방이 많은 돼지고기를 자주 먹어도 혈관 질환이 의외로 적은 것이 양파 섭취 때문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양파는 세균의 성장을 억제하므로 고기와 함께 섭취하면 식품의 안전성도 높일 수 있어요. 고기는 맛있게 구워서 양파와 함께 쌈으로 드셔도 좋고 불고기나 볶음 요리로 만들어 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고기 국물에 양파를 넣고 끓여 드시면 누린내도 제거되면서 영양 효과도 배가 됩니다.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양파와 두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비타민C와 칼륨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혈압 조절에도 도움을 주고 글루탐산과 유기산이 풍부해 천연 조미료 역할도 하죠. 이렇게 건강에 좋은 토마토를 양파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토마토의 라이코펜과 양파의 퀘르세틴이 결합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과 항암 효과를 배가시킵니다. 특히 토마토는 가열할수록 라이코펜이 더욱 활성화되고 양파와 함께 요리하면 그 시너지 효과가 극대화돼요. 과학적 근거로 설명하면 토마토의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소량의 지방이 있어야 체내 흡수가 잘 되는데 양파와 함께 조리할 때 양파의 자연스러운 당분과 미량의 지방 성분이 토마토의 영양소 흡수를 크게 향상시킵니다. 또한 토마토의 산성 성분이 양파의 알칼리성과 만나 완벽한 산알칼리 밸런스를 이루어 소화도 훨씬 좋아져요. 실제로 전립선암 가족력이 있어 걱정하던 61세 김태호 씨는 매일 토마토와 양파를 함께 요리해서 드신 후 정기검진에서 전립선 수치가 정상 범위로 개선되는 결과를 얻었다고 합니다. 토마토와 양파를 함께 먹으면 전립선암 예방에 특히 뛰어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샐러드에 넣어 생으로 드셔도 좋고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드시거나 볶음이나 찌개 요리로 만들어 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토마토 소스에 양파를 넣어 파스타 요리를 해 드시는 것도 맛과 영양을 모두 잡는 좋은 방법이에요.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양파와 세 번째 궁합으로 함께 드시면 좋은 최고의 식품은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브로콜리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암 성분이 들어있고 비타민C, 비타민 K, 엽산 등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에도 좋고 베타카로틴과 루테인이 눈 건강에도 도움을 주죠. 이렇게 건강에 좋은 브로콜리를 양파와 같이 먹으면 최고의 보약이 됩니다. 브로콜리의 설포라판과 양파의 항산화 성분이 결합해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특히 전립선암 예방에 뛰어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과학적 근거로 설명하면 브로콜리의 설포라판은 간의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는데 양파의 황화합물과 함께 작용하면 이 효과가 2배 이상 증대됩니다. 또한 브로콜리의 비타민C가 양파의 퀘르세틴 흡수를 촉진시켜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요.
실제로 대장암 가족력이 있어 정기 검진을 받던 57세 박미선 씨는 6개월간 브로콜리와 양파를 함께 꾸준히 섭취한 후 대장 내시경 검사에서 용종이 현저히 줄어든 것을 확인했다고 합니다. 의료진도 이런 빠른 개선은 보기 드물다며 놀라워했다고 하네요. 살짝 데쳐서 양파와 함께 볶아 드셔도 좋고 수프로 만들어 드시거나 샐러드로 생으로 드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브로콜리 양파 볶음밥을 만들어 드시는 것도 맛있고 영양가 있는 방법이에요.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혈관과 암을 고치는 양파의 놀라운 효능 5가지와 함께 절대 피해야 할 최악의 궁합 3가지, 그리고 보약처럼 먹을 수 있는 최고의 궁합 3가지에 대해 상세히 알아봤습니다. 핵심을 요약하면 양파는 하루 반 개에서 1개 정도 꾸준히 드시되 우유나 꿀, 계란과는 최소 30분 이상 시간차를 두고 드시고 고기류나 토마토, 브로콜리와는 함께 드시면 건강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 때 섭취하시면 다음 날까지 지속적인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하루 권장량과 섭취 방법을 명확히 말씀드리면 중간 크기 양파 반 개에서 1개를 식사와 함께 드시는 것이 가장 좋고 생으로 드시기 부담스러우시면 익혀서 드시거나 양파차로 우려내어 드셔도 영양소 손실 없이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양파를 과다하게 섭취할 경우 소화불량이나 가스, 복통을 일으킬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켜서 드시기 바랍니다. 또한 양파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섭취를 피하시고 혈액응고 억제제나 당뇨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드시기 바랍니다. 장기간 편식으로 양파만 드실 경우 요오드 결핍증으로 인한 갑상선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다양한 식품과 함께 균형 있게 드시는 것이 중요해요. 과다 섭취 시에는 소화기계를 자극해 오심과 구토를 일으킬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혈관과 암 예방 그리고 활력 넘치는 생활을 위해 오늘부터라도 양파를 올바르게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100세 시대, 우리 주변의 흔한 양파가 만들어주는 기적을 직접 경험해 보세요. 양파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공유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더욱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